오늘은 국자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적동판 1.2T에 컴퍼스를 이용해서 원형을 그려줍니다. 계산식에 맞춰 그린 원형을 톱질을 이용해서 잘라줍니다. 금속판에 볼륨을 주기 위해서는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열풀림이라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열풀림한 후 깨끗하게 세척된 금속판에 볼륨을 줄 건데요. 그림과 같이 중심에 맞춰서 원형을 그려주고 나무망치와 sinking 망치를 이용해서 볼륨을 줍니다. 본인이 원하는 깊이만큼 sinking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화면과 같이 두 개의 자를 이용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sinking을 했기 때문에 다시 단단해졌어요. 그래서 열풀림을 한 후 다시 세척을 해서 꺼내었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planishing 망치질을 할 겁니다. 본격적인 planishing 망치질에 앞서서 나무 망치로 전체적인 표면을 한번 대충 고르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planishing 망치를 하는데요. 저는 보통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planishing 망치질을 이용해서 표면을 고르고 예쁘게 잡아줍니다. 원형판의 끝부분에는 아무래도 망치질을 해줬기 때문에 울퉁불퉁하고 원형이 안 잡혀 있을 수 있는데요. 고무망치를 이용해서 원형을 예쁘게 잡아줘야 합니다. 금속에 망치질을 해줬기 때문에 다시 금속이 단단해져 있어요. 그래서 열풀림을 해준 후에 다시 planishing 망치를 이용해서 표면을 고르게 만들어줍니다. 망치질은 본인이 생각하는 반구의 모양이 예쁘게 나올 때까지, 그리고 망치의 모서리 부분이 찍힌 부분이 없을 때까지 망치질을 고르게 해주면 되는데요. 저는 이번 국자 만들기에서는 두 번 정도의 planishing 망치질만 해주었습니다. 두 번째에서도 마찬가지로 고무망치를 이용해서 끝부분을 동그랗게 잘 예쁘게 잡아주면 됩니다.
반구의 끝부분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사포를 이용해서 평을 맞춰줍니다. 다음은 국자의 금속 손잡이 부분인데요. 적동봉 8파이짜리를 이용했고 끝부분을 리베팅을 할 거기 때문에 단조 망치를 이용해서 늘려줬어요. 손잡이와 반구 부분이 리베팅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늘려줬다면 다음은 반구 부분에 맞게 손잡이를 둥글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단조된 부분이 예쁘지 않게 늘어나 있기 때문에 줄질을 해줬습니다. 손잡이와 반구 부분을 리벳을 할 위치를 잘 잡아주고 표시해준 다음 드릴 머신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줍니다. 저는 2파이짜리 리벳을 쓸 거라서 2파이짜리 드릴 날을 썼는데요. 2.1이나 2.2 파이짜리 드릴날을 쓰셔도 됩니다. 구멍을 잘 뚫어 주었다면 본격적으로 리벳을 할 건데요. 리벳 전용 망치를 이용해서 길이를 잘 맞춰주고 주변부를 둥그렇게 잘 만들어줍니다. 리벳을 할 때는 반구 부분이나 주변의 금속에 찍히지 않게 조심히 잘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은 손잡이의 나무 부분인데요. 이렇게 원통형으로 나오는 나무를 사용했고요. 나무 손잡이와 금속 손잡이도 리벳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나무도 끝부분이 거칠게 마무리되었다거나 표면이 일정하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사포를 이용해서 다듬어주면 되고요. 금속봉의 지름이 8파이인데요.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조금 얇은 드릴로 구멍을 1차 뚫어준 다음 8파이로 다시 한 번 더 뚫어줍니다.
나무 손잡이와 금속봉을 잘 맞는지 한번 이렇게 끼워 봅니다. 나무와 금속봉 부분도 아까와 같은 2파이짜리 리벳을 해줄 건데요. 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서로 다른 재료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두께가 많이 두꺼워졌기 때문에 어긋나지 않도록 잘 뚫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기존에 나와 있는 리벳이 너무 짧아서 2파이짜리 적동선을 이용해서 리벳을 만들어서 썼습니다. 리벳을 하는 방법은 아까와 동일한데 이제 나무라는 약한 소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면서 리벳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수세미질, 사포질, 광세질 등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아까 나무 손잡이 부분에 첫 시작 부분이 너무 크게 구멍이 뚫려서 보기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목공용 풀을 이용을 해주는데요. 기존의 나무와 같은 나무를 갈아서 가루를 내준 다음에 목공용 풀을 섞어주고, 그리고 너무 크게 뚫려 있는 부분들에 이렇게 채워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무 손잡이가 있는 적동 국자를 완성했습니다.